저는 걸어다니는 날들보다 항상 뛰어다니고 땀에 젖고 심장이 맨날 쿵쿵쿵쾅 <laughs> 하는 그런 날들이 훨씬 많았거든요. 도서전도 그렇고 워크숍도 그렇고. 근데 진짜 안 힘들어요. 힘든데 행복해요. 그래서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다는 게 참 너무 감사하고 딱 지난주 이 시간에는 도서전을 앞두고 있어서 약간 막막하기도 하고 혼자 센치해지는 것도 있었는데 도서전이 끝나고 다시 복귀한 워크숍이 너무 좋았어서 지금은 좀 많이 행복합니다. <laughs> 너무 행복하다. 아, 진짜 너무 행복해요. 도서전에서도 말도 안 되게 정말 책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제 길거사 소설을 읽고서 저를 만나려고 오셨다는 분도 계시고 편지도 주시고 진짜 너무 많은 일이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차근차근 유튜브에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서 그것도 같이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저는 안전하게 귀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